명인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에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어려운 증시 와중에 우리 명인제약이 정말로 유의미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린 이제 뭐만 따져보면 되겠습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반등이 얼마나 더 지속이 될지, 우리 주가 이제 바닥 잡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 시월 이일 날에 매매했던 것처럼 떨어지기 전에 잘 팔고 나갈 방법에 대해서 따져보면 될 것입니다. 즉 오늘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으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수익금 다시 한번 지켜나갈 수 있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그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 우리 어제 오늘 이거 차트 한번 보십시오. 지금 이게 어딜 봐서 정상적인 차트 흐름입니까? 신규 상장주 상장할 때 반짝 올린 다음에 급락시킨 다음에 그거 다 털어먹는 이거 여러분들 뭐 하는 자리입니까? 세력들이 매집해서 털어먹고 올리는 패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반등 다 나오고 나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불과 어제 이십사 시간도 안 지나갔습니다. 월요일 날에 여러분들께 시월 십삼일 날에 이미 영상을 통해서 다 말씀드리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영상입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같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팝시다. 그러니 지금 십만 원 우리 위치한 지금 자리는 무슨 자리입니까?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오늘 못 잡았으면 내일 아침에라도 잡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라도 잡으신 분들 수익 보셨을 거고 아마 축하드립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뭐 겨우 뭐 이거 십 퍼센트 먹으려고 지금 들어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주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 지금 뉴스 나와가지고 올라가는 거 아니죠? 이가탄 뉴스 나왔나요? 우리 에메나마이드 뉴스 나왔습니까? 팔탄 공장 얘기 나왔나요? 발한 공장 얘기 나왔습니까? 배당 삼십 퍼센트 하겠다고 뭐 공시 나왔나요? 아니요. 어디까지나 뭐였을 뿐입니까? 어제까지 바닥에서 매집 받아먹은 세력들이 수급 넣어가지고 올려놓는 세력들의 저가 매집 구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 다시 말해서 이 주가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갈지 따져보고 싶으면은 지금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는, 이미 어제도 다 매집해가지고 들어 올려놓은 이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 분봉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명인제약의 십오 분봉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월요일 날에 설명드렸던 분봉과 동일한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노란색 화살표와 두 번째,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자, 이 각각의 지표가 의미하는 것은요, 우리 명인제약의 주가를 들어 올렸다가 동시에 끌어내리고 있는 우리 주가의 바닥과 고점을 결정하고 있는 작전 세력들이 매집한 자리와 매도한 자리 각각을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즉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우리 과거에 상장하고 나서 왜 십삼만 원 가서 떨어졌습니까? 세력이 매집해서 팔고 나갔기 때문이죠.
세력이 매집해서 팔고 나가서 우리 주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떨어지는 주가 세력이 받아먹고 어제까지도 받아먹고 매집 싹 끌고 먹고 올려놓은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자, 그 여러분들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이제 보이실 겁니다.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서 어디 가서 끝날까요? 이 상승이 어디 가서 꺾일까요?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면 그 자리가 우리의 다음번 매도 타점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수급 동향이 이제 일봉을 통해서도 확인이 되는 거고요. 다만 분봉이 아무래도 더 민감하기 때문에 분봉에서 시그널이 먼저 전조 증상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제 분봉 통해서 설명드렸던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중심 잡고 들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이번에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이 주가 어떻게 될지만 따져보면 되겠죠. 이미 세력들이 어제 오늘 매집해가지고 들어올린 주가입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얼마나 더 들어올릴지 뭐를 통해서 따져보면 될까요? 자, 신규 상장주들은 결국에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장 직후에 공모 물량 쏟아져요. 그 이후에 보호예수 물량도 쏟아집니다. 그렇게 떨어지는 공모 물량들 밑에서 받아먹고 올라가는 기업이 있는가 하면 공모 물량을 소화하지 못하고 박살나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자, 우리 명인제약 같은 경우에는 쏟아지는 물량을 세력들이 받아줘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과거에 매매해본 다른 신규 상장주 예시를 몇 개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요, 우리가 명인제약 직전에 팔월달과 구월달에 매매해봤던 지투지바이오의 차트입니다. 예, 팔월달에 상장했거든요. 자, 우리 명인제약과 지투지바이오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상장 직후에 주가가 올라갔다 어떻게 됐어요? 우리 명인제약처럼 직후에 반짝 올랐다가 주가 박살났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세력들이 수급을 넣으면서 주가가 폭등이 나왔습니다. 지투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찍었고요. 자, 그 이후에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분봉이 됐건 일봉이 됐건 똑같습니다. 여러분들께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했죠. 세력이 매집한 자리와 팔고 나간 자리, 매집한 자리와 팔고 나간 자리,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 요거 두 가지만 구분하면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싸게 잡아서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비싸게 잘 팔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저는요, 올라가기 전에 바닥에서 뭘 보고 알려드렸습니까? 분봉을 통해서 그 올라가기 전에 전조 현상까지도 미리 알려드리고 있죠. 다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다시 우리 명인제약으로 돌아와서, 그럼 우리 지금 자리 이제 뭐만 조심하면 되는 겁니까? 이미 바닥은 진작에 잡혔고요. 아마 오늘 증시만 조금 받쳐주면은 상한가도 무리 없이 찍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증시가 너무 불안해서 코스닥이 코스피가 지금 막 급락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상한가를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미 바닥은 잡혔다는 거. 이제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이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일단은 잡긴 잡았는데 이거 어디 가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또는 지난번 시월 이일 날에 세력이 팔고 나갔는데 이거 캐치를 못 해가지고 제때 대응을 못했다, 지금도 고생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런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타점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봉이 됐건 분봉이 됐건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조짐이 보이면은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어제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도 똑같이 잡아드릴 테니까요. 혼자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번 시월달 시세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제 핸드폰 번호고요. 필요하신 분들 문자 적어서 방아라고 남겨주시면 얼마든지 타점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유튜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저 혼자 이거 뭐 오늘 뭐 이십 퍼센트 벌었다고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여러분들이랑 같이 돈 벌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제도 영상으로 다 올려드리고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평상시에는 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알뜰하게 있는 그대로 챙겨 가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자리, 뭐 매수 타점이야 어제 미리 알려드렸으니까, 다만 세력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 이런 중요한 자리가 나왔을 때는 실시간 타점 문자로 확인해 주시면은 이번 시월달 시세도 저랑 같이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하는 것처럼 영상도 다 찍어서 올릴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 우리가 시월 이일 날에도 겪어봤죠. 자, 우리가 지난 시월 이일 날에 주가 어땠습니까? 잘 가다가 세력이 팔고 나가니까 주가 어떻게 됐어요? 순식간에 급락해버렸죠. 잘 가다가 세력이 팔면 순식간에 급락해버려요. 즉 무슨 얘기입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는 조짐이 보이면은 빨리 팔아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영상만 올려드리지 않고 문자로 따로 드리겠어요? 세력들이 팔고 나가면 우리도 빨리 팔아야 되니까. 이런 구간 앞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 타점도 제가 직접 알려드릴 거고요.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무슨 내용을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 명인제약이라는 좋은 기업, 앞으로도 성장하고 실적도 더 잘 나갈 좋은 기업, 어떻게 해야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지, 우리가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 영상 뒷부분 통해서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게 무슨 내용이냐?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 거를 알고서, 여러분들께 어제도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올라갈 거 알고서 미리 들어와서 매집을 해 놓는지, 세력의 수법과 그리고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얘네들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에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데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명인제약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후장 들어서 증시의 낙폭이 너무나 심각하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명인제약이 지금 원래 상한가를 찍고도 남았어야 되는 시간인데 증시가 워낙이나 이렇게 박살이 나니까 지금 상한가를 못 찍고 있어요. 자, 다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지레 겁먹고 미리 팔 이유는 없고요. 자, 우린 이제 여러분들께 앞서 말씀드렸죠. 기준과 원칙만 딱 잡고 가면 됩니다. 우리 뭐만 조심하면 되죠. 이미 세력들이 어제부터 매집 다 해가지고 올려놨어요. 얘네들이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은 괜찮습니다. 다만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면은 만약에 세력들이 뭐 오늘 장 마감 직전에 또는 내일이라도 이번 주에라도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간다. 그러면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지난번 시월 이일 날 했던 것처럼 팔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 지금 자리 일단 들고 계시되 언제라도 팔고 나갈 준비는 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갔는지 어쨌는지 이거 구분이 안 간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있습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저한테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실시간 타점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 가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타점 잡아드렸듯이 다음번 매도 타점 고점도 똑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월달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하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세력이 이번에 매도가 안 나오면은 이 주가 얼마까지도 갈 수 있다고요? 자, 신규 상장주들 바닥 잡으면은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거 아시죠? 우리도 이번에 세력이 구만 원, 십만 원대에서 바닥을 잡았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게 되면 최대 얼마까지 가능합니까? 이십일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기간도 딱 정해드릴게요. 할로윈데이 전까지, 시월 말까지. 앞으로 이 주만 더 보십시오. 이번 주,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번 시월 달 안에 이 주가 이십만 원 넘어갈 자리입니다. 다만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십만 원까지 스트레이트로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굉장히 변동성이 큰 모양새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그냥 무작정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분봉이 됐건 일봉이 됐건 만약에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구간이 나오면은 이십이만 원 올라가기 전에 한번 팔아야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팔고 다시 사면 그만이에요. 우리가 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어제 했던 것처럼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기준을 누구로 잡고 가면 된다고요? 세력들 따라가면은 이번 시세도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일단 여기까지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익 전환 성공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 지금 증시 변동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우리 지금 상한가를 찍어야 될 자리에서 못 찍은 거예요. 그래서 세력이 정말로 중간에 팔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올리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얘네들도 던지고 다시 바닥 잡거든요. 만약에 그런 구간 나오면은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타점 받아가시고 이번 시세에 꼭 수익금 온전하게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